Jesus the game changer.
예, 게임 체인저. 어떤 사람이 아이스하키 구경을 갔대요. 리오나? 어떤 사람이 아이스하키 구경을 갔는데 게임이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아이들이 두들기면서 뭐라고 조용히 외치기 시작하더래요. 뭐라고 외쳤을까요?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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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싸우라고. 아이스하키 게임을 하면서 왜 싸울까요, 선수들이? 그리고 지금 왜 한 팀을 응원하던 아이들이 싸우라고 부추길까요?
So
각 팀마다 아이스하키 실력에 못지않게 싸움 잘하는 선수를 꼭
It's someone who
그 팀 멤버로 확보한다잖아요.
is sticking up for his teammates.
이유는 게임이 한참 진행되는데 계속 끌려가고 계속 지고 있다. 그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 뭐죠? 게임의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Pump up the other players too.
게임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싸운다는 그 게임을 중단시키고, 농구에서는 괜히 작전 타임을 하는 거죠. 한참 저쪽 팀이 상승세를 타고 있으면 이쪽 팀 감독은, 코치는 작전 타임을 괜히 부르는 거죠. 그럼 한참 저쪽에서 막 상승 무드를 타고 있다가 그게 풀이 꺾여서 게임의 분위기가 반전이 될 수 있는 거죠. 과연 게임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처럼 up and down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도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결혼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진정 예수님을 만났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셔서 AD와 BC로 역사의 분기점을 내신 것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Before Christ, Anno Domini. 예수가 오시기 전과 후가 너무 달라서 세상은 과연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역사를 구분 짓는데 그 주님이 과연 내 인생에도 오셨는가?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제가 그때 주님을 만나고 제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라고 말들을 한단 말이죠. 과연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한 번인가? 저는 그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실 주님은 우리에게 늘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말을 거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늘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임마누엘. 다 같이 해봅시다. 임마누엘. God with us. 저 산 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 삼층천 하늘 우주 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울의 말대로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라. 모세에게 장막을 지어라, tabernacle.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대로 지어라. 너희가 생각하는 대로, 너희가 원하는 대로, 너희 경험대로, 지식대로 어디서 본 거 흉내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지시하시는 대로. 나는 다른 신이야. 너희가 알던 모든 우상들과는 다른 신이니 나의 예배는 거룩해야 하고 나에게 바쳐지는 그 제물은 진정한 것이어야 하고 가증한 것, 자기 자식을 죽여서라도 자기가 복받겠다고 예물을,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제사는 나는 가증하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래, 그 예배를 내가 너희 중에서 받겠다. 그러니 천막, 장막, tabernacle를 지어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함께하겠다. I will dwell among you. 내가 너희 가운데 있으면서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의 예배를 받겠다. 너희와 대화하겠다. 과연 그렇게 주님은 우리 중에 계시는데 사실은 하나님 외면하고 살 때가 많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아는 말로 식탁, 식당에 붙여놓기에 알맞은 그런 표어가 있죠. 주님은 이 집의 주인이시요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라. 지금 식탁에 둘러앉아 맛있는 것을 먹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계신데 주님을 의식하지 않고 음식을 탐하며 즐길 수 있어요. 사람들과의 대화에 바쁠 수 있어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이 사람에게 내가 좋게 보이려고 아주 고민하며 신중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 중에 계시고 그 주님이 게임 체인저라는 얘기. 이 사람과 지금까지 내가 관계가 좋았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나의 건강이 좋았다 하더라도, 나의 길이 지금까지 순탄하게 내 계획대로 형통하게 평탄하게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가면 이제 수많은 굴곡과 up and down을 경험하지 않을 수 없어요. 성경이 약속합니다. 형통하고 평탄한 길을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주의 법에 주의하는 자 큰 평안이 있으리니 great peace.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았는데도 나의 인생이 이렇게 힘들었다. 그런 분은 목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욥의 경우 아주 특별한 경우고, 사실은 주의 법에 주의하여 온전히 살아가는 자 great peace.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는 것은 골골하면서 오래 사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할 수 없는 생명의 연장까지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게임 체인저니까. 게임을 결정짓는 분이에요. 인생을 결정짓는 분이라. 그렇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 사시사철 사시청청하리라. 우리 집 앞에 나무가 식당에 이렇게 앉으면 바로 옆에 크게 높이 세워져 있어요. 심겨져 있어요. 여름에는 나뭇잎이 아주 그냥 가득해가지고 그 밑에 있는 차도 안 보이고 사람도 안 보여요. 근데 지금은 앙상하게 잎이 하나도 안 남았어. 다 보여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이 물이 모자람이 없어. 그래서 에덴 동산의 나무처럼 계시록 마지막 장에 회복된 낙원이 보여주는 그 낙원의 심기운 나무처럼, 강가의 나무처럼, 생명 강가의 나무처럼 열매와 잎사귀 그 푸르스름한 생기가 사라지는 적이 없을 것이다. 게임 체인저. God is in control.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King of Kings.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법이고 그대로 되는 것이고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하심에 바로 빛이 있었더라. 달리다 굼.
예수님의 입에서 말이 떨어지니까 그것이 리얼리티, 죽었던 소녀가 살아나는 현실이 되더라. 주님이 게임 체인저예요. 그런데 주님이 게임을 바꾸셨는데 왜 아직도 이 땅에 이렇게 온전한 평화가 오지 않았는가? 왜 아직도 이 땅에 악이, 악, the evil, 악한 것들이 활보하는가? 왜 선한 사람들이 이렇게 악한 사람들에게 당하고 살아가는 억울한 을의 인생을 이어가야 되는가? 왜일까요? 게임 체인저라는 말이 사실은 이 사전에 보니까 메리엄 웹스터 사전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A newly introduced element or factor that changes an existing situation or activity in a significant way. 사실은 어떤 상황 그리고 어떤 나의 행동을 바꿀 만한, 아주 의미심장하게 바꿀 만한 어떤 element, factor, 하나의 요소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의 person, 어떤 게임에 한참 지고 있었는데 누가 그 게임을 반전시켜서 3점 슛을 넣었는데 그것이 게임의 흐름을 바꿨어. 그래서 막 지고 있던 팀이 다시 기세가 등등해져서 게임을 이겨버렸어 할 때 그 사람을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라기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꾼 어떤 element factor일 수 있고 그 분위기를 바꾼 어떤 하나의 사건일 수 있고 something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분명하죠. 사람이 되었던 간에 어떤 사물이 되었던 간에 그것은 새로운 것이었다. 또한 두 번째, 강한 것이었다. 지금의 상황을 극복하고 그것을 바꿀 만큼. 다 같이 해봅시다. 새롭고 강한 것.
새롭고 강한 것.
다시 새롭고 강한 것.
새롭고
골리앗이라고 하는 그 장수가 나타나서 겁없는 사람, 모든 일당백으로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거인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며 이스라엘 군대, 사기 충청한 이스라엘 군대, 이스라엘에는 명장이 많았어요. 특수부대도 있었고. 근데도 이 골리앗 때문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스라엘은 싸울 용기가 없어. 아무도 그 수많은 싸움을 승리로 이끌었던 명장들이 많았는데 그 명장들 다 어디 갔어요? 다 기죽어 있어요.
골리앗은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골리앗의 그 겁없는 하나님을 욕하는 신성모독은, 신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행동은 게임 체인저였어요. 그런데 목동 하나가 나타났네. 누구? 다윗이라는 소년이 나타나서, 아유, 왜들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내가 할게요, 내가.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게임을 바꿔버렸어요. 블레셋이 도망가고 기죽어 있던 이스라엘이 쫓아가면서 그 전쟁을 큰 승리로 이끌었어요. 바로라고 하는 이 지구상의 최고 권력자가 세상을 바꿔버렸네. 게임 체인저였어요. 그전에는 요셉이라는 하나님의 인물이 있어서 다 죽어갈 때 모두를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왔기에 요셉을 아는 모든 저 요셉과 함께하는 저 요셉의 자손들, 저 민족은 아주 귀한 분들이야 하고 특별 대접을 했을 거예요. 고센 땅에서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무식한 왕이 보좌에, 권좌에 앉자마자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도 몰라, 요셉도 몰라. 왜 모르겠어요? 알려줘도 it meant nothing. NLT가 번역하는 대로 그것이 그에게는 의미가 없어. 왜? 자신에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어떻게 해야 여론을 내가 원하는 쪽으로 몰고 갈 것인가. 그래서 백성을 속여야. 그래서 모두가 그 고마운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탄압하기 시작하죠. 세상이 지옥이 됐습니다. 그때 게임 체인저 해보겠다고 모세가 나타났는데 분위기가 전혀 달라지지 않고 흐름을 바꾸지 못했고 하고자 하는 일은 실패로 끝나버렸어요. 40세 때, 한창 때. 지금까지 이제 배울 것 충분히 배웠고 경험도 쌓고 이론과 실전에 능하기에 이제는 일할 때가 되었다라고 충분히 인정해서 교회로 따지면 담임 목사 청빙이 가능할 만한 나이, 보통.
믿고 존경해서 따라갈 만한 그 나이에 모세는 도망자가 되고 말아요. 그런데 80세 노인이 돼서 나타났는데 이 사람이 게임 체인저가 됩니다. 눈에 보이는 행색은 40세 때는 어휴, 저도 한창 때 괜찮았어요. 모세가 40대 얼마나 멋있었겠어요. 주연이만큼 했을까? 딱 봐도 장군감이야. 그런데 80세가 돼서 다니엘 목사님이 나타나신 거야. 그리고는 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지팡이를 들고 나타났네. 80세. 허리는 꼿꼿하세요. 모세처럼. 그러나 사람들이 볼 때는 다니엘 목사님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고 누가 기대하겠어요. 이제는 쉬세요 하지. 근데 모세가 바꿨습니다. Game changer였어요. How come? 어떻게 그럴 수 있었죠? 뭐가 달라진 거예요? 뭐가 모세를 바꿨습니까? 이것이 질문이에요. 뭐가 다윗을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만들었습니까? What changed David and Moses? What made them game changers of God in history? Game changer는 박항서 감독을 예로 들어봅시다. 지금 베트남의 역사를 바꾸고 있고 베트남이 이겼는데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어. 베트남 사람들이 박항서 love, 아, 사랑해요 박항서 그러면서 태극기를 휘날려. 왜 그런 거예요? 모든 game changer들은 they were first changed. 먼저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달라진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changing experience, 그들을 변화시키는 경험들은 그들에게 something different, something new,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o, so valuable. 뭔가 다른 것을, 뭔가 새로운 것을, 뭔가 특별한 것을, 너무 소중한 것을 갖게 해요.
뭐가 달랐을까요? 뭐가 달랐을까요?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안 바뀌어도 뭔가 똑같은 것 같아도 가장 기쁠 때가 언제냐면 내가 뭔가 새로운 것, 정말 마땅한 것을 깨닫고 그걸 갖게 됐을 때, 그때가 가장 기뻐요. 상황은 뭐 I don't care. 그들이 달라진 것은 그들은 뭘 가졌어요? 다윗은 남들이 갖지 않은 뭘 가졌어요? 모세는 남들이 갖지 않은 뭘 가졌죠? 임마누엘. 하나님을 가졌어. 다른 사람들은 겁을 먹었어. 두려움을 가졌어. 상황에 끌려가는 아주 파도에 넘실거리는 나뭇잎과 같아요. 떨어져 버리는 나뭇잎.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 버렸네. 하나님을 가졌어. 그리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세상의 말을 할 때, 아, 큰일 났어. 우리 다 죽었어. 저거 이길 놈은 없어. 하나님도 우리를 버렸나 봐. 쓸데없는 말들을 하고 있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외쳐요. 모세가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만나고 왔어. 그들이 가진 것은 믿음과 기도였어요. 현실이 어떠하든 그거 doesn't matter. 현실이 어떠하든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은 지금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이 약속하신 미래, 그걸 내다보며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고 믿기에 기도하는 것이죠. 현실에 주눅들고 포기하지 않아 기도합니다. 소망 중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ever growing personality, maturity, 계속 성장하는 신앙 인격을 보여줍니다. 모세와 다윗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져요. 더 온유해지고 더 더 훌륭해져요. 더 하나님을 닮아가요. 에베소서, 오늘 읽은 이 에베소서 전체는 예수님이 게임 체인저였다라고 말해요. 예수님은 왜 그렇게 달랐을까요? 똑같은 인간인데 사실은 하나님의 형상을 그대로 보여줬다. Imago Dei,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 인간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간직해야 되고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다른 인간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네. 하나님의 형상이 뭘까? 하나님 닮은 something이겠죠, 최소한. 딱 보면 하나님이 생각나는 그 모든 것이 예수에게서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막혔던 담이 무너지고 나눠졌던 것이 하나가 됐어요. 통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처럼 하면 돼. 잘잘못 시비를 가릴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의 허물을 내 희생으로 덮어주면 되지요. 주변 강국들의 목소리에 휘둘릴 것이 아니라 한반도가 자주통일을 남북 간에 이뤄내야 되는 것이죠. 화목해 하는 일을 할 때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해요. 예수께서 그 일을 게임 체인저로서 어떻게 게임을 체인지했는가? 어떻게 세상을 바꿨는가? 그것은 희생하는 life, sacrificing life. 삶을 희생하는 것이, 생명을 희생하는 것이기도 했지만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모든 방식이, 삶의 방식이 나를 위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한 선택, 하나님을 위한 선택, 이웃을 위한 선택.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지난주에 얘기했죠? 그렇지. 사랑이라 한다. 샤워할 때마다 느껴요. 하루 입었는데도 다시 입기가 싫어, 벗어놓은 옷을. 양말도 다시 신기가 싫어, 씻으면. 오늘 우리가 예배 초두에 읽었던 말씀과 지금 다시 읽은 말씀. Put off, 벗어버려라. 너희의 old self. 너희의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Put on the new self. 그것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라. 예수 닮은 모습을 입어라. 더 이상 너희 입에, 너희의 마음의 생각에, 너희의 라이프스타일에 더러운 것이 없게 해라. 악한 것이 없게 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고 모든 주변을 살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임 체인저가 되어라. 그런 뜻이지요. 바꿔보겠다고. 어떻게 하면 새로울 수 있을 것인가? 교회 이름도 바꾸고 있다는 어떤 교회 이야기를 들어요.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농담을 하더라고요. 성경과 와이퍼만 바꾸지 말고 모든 것을 바꿔야 된다. 늘 새로움을 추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죠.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결국 하고 있는 말은 뭔가? Fight, fight. 다 같이 해봅시다. Fight, fight. 이렇게 치면서 하는 거래요, 원래. Fight, fight. 다 같이 해봅시다. Fight, fight, fight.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Armor of God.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너희의 힘과 열심으로, 너희의 성실함으로, 너희의 열심으로 싸울 수 있는 싸움이 아니다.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기도로, 믿음으로, 의로 싸우라. 그것이 너희에게 오는 공격을 막아내고 너희를 지킬 뿐 아니라 너희의 싸움을 승리로 이끌 것이다. Fight. 예수께서는 그렇게 싸우셨고 세상을 바꾸는 모든 존재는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시민단체들이 데모하면서 파리에서도 노란 조끼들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건 잘못됐다. 이건 바꿔야 된다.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데 어떤 사람은 인간적으로 혈기로 싸우다 보니까 잘 되던 것도 좌초가 되었지. 한 노조가 그렇게 잘 싸우다가 폭력 사태 있어가지고 조용히 찌그러졌어요. 세상에 이기는 싸움은 세련된 싸움이에요. 세련된 사람이 합니다. 깊이 있는 생각이 깊은 조심하는 사람이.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할 줄 아는 사람. 적을 만들지 않는 사람. 할 수 있으면 너희는 모든 사람과 평화하라. 평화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평화를 허락하셨고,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위해 계속 싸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We are called as game changers. 우리는 게임 체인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싸워야 돼요. 그러나 모세가 40세 때 싸웠던 방식 말고 80세 때 나타나서 했던 방식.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아직도 힘이 안 빠져가지고 힘든 거야, 모두가. 힘주는 순간 힘들어지는 거야. 힘을 빼야 힘이 생겨요. 노래든 수영이든 모든 운동이, 모든 싸움이 다 힘 빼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종경이는 잘 알고 있어요. 기도합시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아는 사람만이 자신과 싸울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선택하여 입을 겁니다. 그 새로운 옷을 자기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힘들어요, 우리. 하나님 없이 힘듭니다. 인간적으로 하려면 정말 힘들어요. 혼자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오시는 주님, 내 옆에 와 계신 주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주여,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다 헛수고이오니 주님, 나의 게임 체인저여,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사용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변화를 나의 삶 속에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 속에서 이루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